자, 미적분 이십팔 번만 볼게요. 네, 문제 순서가 막 뒤죽박죽이야. 자, 최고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가 있대. 아이고, 이놈의 대칭성. 그리고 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어떻게? 요 아이는 이차 함수에다가 이의 x제곱을 곱해가지고 뭔가 얘기를 했대. 그럼 보자마자 뭐부터 일단 해야 돼?
미분.
어, 그치. 뇌를 뭐 어떡하겠어. 과목 이름이 미적분인데. <laughs> 미분해야지 뭐. 미분했지.
네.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쓰고 뭐 이야기를 바꾸든 말든 뭐 이렇게 하다 보니 하다 보니 아니 이게 이의 x제곱으로 묶이는 건 알겠는데 뒷부분 표현하는 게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뭐 뒤에서 조건을 또 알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뭐 식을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해요. 맞지? 날먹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네. 그렇다고 에프엑스 이차함수와 이거의 접선 사이의 관계를 머릿속으로만 상상해서 한다? 어려우니까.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로 잡고 이것저것 한번 보도록 합시다. 뭐 극값 얘기도 해줬으니까. 자, 최고고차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참고로 a는 양수예요. 표현해주고 그래가지고 묶어가지고 써보니까 요 안쪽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미분한 거에다가 원래 있던 x의 계수 그리고 b 더하기 c 이렇게 표현은 가능하겠죠?
네.
어. 자, 앞쪽에 있는 이의 x제곱은 뭐 영 될 리가 없으니까 요 이차 함수 좀 바뀌네 열심히 봐야 되겠지?
네.
근데 얘가 는 영을 만족시키는 값 이야기가 극값 얘기가 될 거야. 근데 하필이면 숫자가 하나가 마이너스 루트 이고 하나가 루트 이래. 그러면은 두 근의 합, 즉 루트 이와 마이너스 루트 이를 더한 두 근의 합은 요 상태에서 마이너스 a분의 x의 계수 이렇게 써야 되는 거냐?
네.
어. 결국 영이네. a는 또 영은 아니고 양수이다 보니까. 결국 그러다 보니까 a와 b 사이의 관계식을 알 수가 있겠지요. 맞아? 그러니까 b 대신에 나는 그냥 마이너스 이에이 좀 이따 넣을 거야. 이런 얘기 하나 알 수가 있었고요. 자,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거는 숫자 곱해야지 뭐. 루트 이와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한 이야기가 a분의 c 해가지고 쓰려다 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었고요. 얘가 하필이면 빼기 이네요. a도 곱해봅시다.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자, 문자는 어차피 하나로 통일하는 게 유리하죠.
네.
어. 자, 그러다 보니 b 대신에 내가 마이너스 이에이를 넣는다고 생각하면 두 개 지워지죠?
네.
C는 영이에요. 이차함수가 알고 보니까 상수항이 없었네. 여기가 이해 갔어?
네.
어. 아, 그렇구나. 자, 그러다 보니 자, A가 양수니까 B도 자동으로 음수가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었어. 두 배만큼 절대값 차이가 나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알았으니까 이걸 가지고 G'x를 조금만 조금만 더 어, 정리하는 작업 정리. 조금만 더 표현을 해보니 어, 나 는 영 안 돼. 그리고 A로 묶어서 이야기가 x제곱 빼기 이 되는 거랑 똑같냐?
네.
음. 자, 그러다 보니 A 양수야. 이 G'x가 이렇게 생긴 거겠지 뭐. 그러다 보니 마이너스 루트 이 넣었을 때가 극대값 얘기가 나올 거야. 루트 이를 넣었을 때가 극소값 얘기가 나오겠지. 라고 하는 것까지 알 수가 있었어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아래로 넘어갔더니 주요한 용어가 변곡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미분할 수밖에 없었어. 여기까지 이제 조건 가 본 거고. 조건 나로 넘어가서 봤더니 미분을 한 번 더 하래. 변곡점 어쭈고 저쭈고. 아이씨, 더럽다. 그래서 미분을 했죠. 앞에 있는 거 미분하니까 그대로고요. 뒤에 있는 거 미분하니까 <clears throat> A로 묶은 이엑스 요렇게만 나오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네.
어. 어차피 계속 묶어야 되거든. A 곱하기 이의 엑스제곱으로 묶을게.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이. 어? 음수다. 그러니까 변곡점이 나름 있어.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뭐 이런 식으로. 맞지? 그리고 숫자는 안 이뻐. 어, 여기까지 알 수가 있었어요. 변곡점 두 개 있을 거야. 그래서 두 개의 변곡점이 알파 x좌표를 그냥 G알파는 그냥 따라가는 거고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올 건데 G알파와 G베타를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십이가 나오게끔 어쩌고 저쩌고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봐봐. 알파 더하기 베타 한 거는 확실히 빼기 이냐?
네.
알파 곱하기 베타 하면 얘도 빼기 이냐?
네.
어, 아예 그냥 뭐 빼기 뿔마 이거 쓰지 말고 힘들잖아. 자, 그래서 G 알파 해가지고 넣어야지 라고 봤더니 뭐야? 이의 알파 제곱 에프엑스 여기다가도 어차피 알파 넣어야 되니까 알파 넣어야 되니까는 C는 영이고 해가지고 넣다 보니까 A의 알파 제곱 빼기 이에이 알파야.
넣은 거야.
네.
응. G 베타 해가지고 넣다 보니까 이의 베타 제곱 A의 베타 제곱 빼기 이에이 베타야. 요거 두 개를 곱하래. 그러면 두 개를 곱해가지고 보면 어? 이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이네. 지수법칙 써가지고. 자, 여기는 둘 다 알파가 하나씩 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A 알파가 있지. 여기도 A 베타는 하나씩 가지고 있지. 그래서 얘네들을 따로 묶어가지고 쓰다 보니까 A 제곱이 있고 그리고 알파 베타 얘기도 있고 남은 얘기인 알파 빼기 이 베타 빼기 이는 전개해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아. 맞지? 고일 과정이지? 그럼 얘를 가지고 봤더니 알파 베타 빼기 이로 묶은 더한 이야기 더하기 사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맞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요거 힌트를 가지고 넣었지. 넣을 수 있는 것만큼. 넣어가지고 봤더니 뭡니까? 이의 제곱 바닥에 깔아. A제곱 몰라. 곱한 거는 빼기 이래. 곱한 게 빼기 이고 더한 게 빼기 이라서 팔 빼기 이 돼가지고 육 됐어. 계산한 거야. 그래가지고 본 값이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십이래. 그러면 이 제곱 날라가죠? 빼기 십이 빼, 요거 빼기 십이도 지워지죠? 그러니까 a제곱이 일이었다는 거야. A 양수니까 일 나오겠죠? 그럼 A가 일이니까 B는 몇이었어? 마이너스 이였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지엑스식 완벽하게 구한 거죠. C는 아까 영 미리 구해놨으니까. 어, 그래서 여기까지 만들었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한 단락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만든 지엑스는 자랑스러운 지엑스. 이의 엑스제곱에다가 뭐? 엑스제곱 빼기 이 라고 만든 거죠. 아니지. 엑스제곱 b가 아까 빼기 이지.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영 해가지고 지엑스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가 있잖아.
네.
음. 자, 근데 그 다음 거를 잘 봐봐. 이 맞아. 이게 뭐 이게 맞아. 현실이야. 받아들여. 이제 네모 박스를 벗어났더니 뭐냐면 t가 루트 이보다는 작을 거래. 알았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t는 루트 이보다는 작을 건데 뭔 얘기를 했냐면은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거를 얘기를 했는데 G 괄호 열고 절대값 X 더하기 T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첫 번째, 일단 합성함수예요. 합성함수 좋아해?
아니요.
안 좋아해. 두 번째, 절대값 좋아해? 안 좋아해. 그럼 이제 쉽게 생각해. 응? 어떻게? 절대값이 안에 있는 x가 양수라고 생각하면 양수. 알았지?
네.
그럼 얘가 양수라고 생각하면 봐봐. G 괄호 열고 x 더하기 t야. 그러면 요 gx 요 i를 어? 빼기 t만큼 평행이동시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x가 영보다 크면? 어. 그래서 여기까지만 일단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어. 자, 그래서 gx를 아 그리고 맨 마지막 줄에 봐봐. limit x가 빼기 무한대로 갈 때 저 영 대 영 얘기했지? 그러니까 그래프의 대략적인 모습을 준 거야.
네.
대략적인 모습을. 자, 그리고 아까 전에 c도 영이라며. 그럼 x에다 영 넣으면 나 영 나오죠?
네.
그러니까 나는 뭐야? 원점 지나간 함수 이야기가 원래 살고 있었다는 거거든? 그리고 나름 변곡점도 줬잖아.
네.
맞지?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만들면 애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와, 그래서 원점 지나가고 우와 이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어. 자, 그래서 변곡점 얘기도 한 관계로 그리고 극점 얘기도 나름 이것저것 아까 전에 얘기를 했었어. 맞지?
네.
요게 될 거고요. X 이거 영 된다고 생각해봐. 여기가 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뭐 이런 것도 좀 알 수가 있었다. 어. 그러면 이제 자, 이걸 해석하는 방법은 일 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 요 i가 어떻게 바뀌어? g x 더하기 t야. 근데 t는 루트 이보다는 작대. 루트 이보다는 작대. 그러니까 요 멀쩡한 그래프를 요만큼보다는 조금 덜하게 왼쪽으로 옮기라고. 여기까지 이해가냐?
네.
그러니까 멀쩡히 있던 그래프를 이렇게 옮기라고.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자, x가 x가 영보다 작다 이야기를 본다라고 치면 절대값 대신에 이거 빼기 들어가는 거 맞아 안 맞아?
한 번 다시요.
x가 영보다 작으면 절대값 x는 빼기 x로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네.
그러면 생각을 해봐봐. 얘는 말이다. 얘는 말이다. 빼기 x 더하기 t라고 하는 거를 마이너스로 묶은 x 빼기 t 맞니?
네.
그럼 뭐냐면은 빼기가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대칭이야. 근데 어떻게 대칭이야? t만큼 오른쪽으로 도리어 보내주고 대칭을 시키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요거 그래프 있죠? 얘를 기준으로 요렇게 하나 더 그려달라는 거야.
이해 갔어? 간단해서 할게. x에다가 영 넣나, 그러니까 플러스 영 넣나 빼기 영 넣나 똑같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네.
그러면 지티 얘기를 해달라는 거야. 지티. x에다 영 넣었어 지금? 자, 그러면 x, g, 그러니까 x에다 일 넣었어. 지 일 더하기 t 한 그래프 값이랑 g 빼기 일 더하기 t 한 거랑 같다는 거야. 대칭이라고, 대칭. 얘는 대칭 그래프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그러니까 오른쪽만 열심히 빡세게 그리고 왼쪽은 복붙하는 거야. 모양이 어떻게 됐던지 간에. 여기까지 이해 가냐?
네.
결국 우함수 된 거지.
네.
음, 여기, 여기까지 알 수 있었고요. 자, 그랬더니 뭐라고 했냐면 에이치엑스의 극대값 얘기를 하래. 극대값. 이거 극대값 맞아?
맞아요.
얘 극대값이야. 요거 두 개는 확실히 극소값이지. 극소값도 나름 두 개가 있어. 그리고 값도 같아. 그래서 요거 이야기를 케이티와 엘티라고 얘기를 하래. 여기까지 이해 가냐?
네.
음. 그랬더니 이제 궁금한 건 뭐냐면은 극소값은 공짜지.
네.
원래 있던 거에다 루트 이 넣으면 되잖아. 맞아?
맞아요.
어. 그랬더니 그랬더니 극소값 이야기를 하려고 하려고 극소값이 엘티지. 엘티 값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있던 G함수에다가 루트 이 넣어가지고 본 거랑 같기 때문에 루트 이를 넣어가지고 보니까 이의 루트 이 제곱 그리고 이 빼기 이 루트 이냐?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어. 이거 만들었어. 엘티야. 여기까지 이해가?
네.
어. 자, 근데 문제는 뭐냐? 극대값이에요. 극대값. 극대값. 그럼 이제 극대값은 어떻게 해야 될까? 얘죠?
네.
어, 얘는 조금 이제 상황 판단을 해야 돼. 어우, 손가락이야. 자, 그러면 케이티 극대값 얘기를 할 건데, 자, 얘는 원래 있던 H 함수 입장에서는 영 넣은 거 맞아, 안 맞아?
네. 아, 맞아요.
얘에다가 영 넣어야지.
네네.
영.
네.
맞지? 영, 영. 그러면 나는 결국 뭐야? 지티야?
네.
지티면 이의 t제곱에 t제곱 빼기 이티 맞아?
네.
그러면 얘의 얘가 제일 큰 값, 얘가 제일 큰 값은 뭐야? K함수 입장에서 마이너스 루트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까지 쫓- 쫓아왔어?
네.
어. 그러면 얘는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제곱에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맞아?
네.
여기다 넣은 거야?
네.
어. 그래서 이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아, 어차피 곱한 얘기도 필요하지. 그럼 m에, n에다가 m을 곱했어. 얘에다가 얘를 곱했어.
네.
그러면 일단 이 얘기는 사라지지.
네.
이게 영제곱.
네.
그리고 숫자도 합차네. 사 빼기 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나 빼기 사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어, 자, 마무리 그러면 integral nm 빼기 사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x제곱 빼기 이엑스 계산하는 거랑 똑같니?
네.
그러다 보니까 나 삼분의 백십이 그냥 계산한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어. 자, 그럼 봐봐봐. 자, t값이 이거 루트 이보다 작게 갔기 때문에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얘기가 조금이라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극소값은 변함없이 항상 상수항으로 존재하는 거야. t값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알겠지?
네.
어. 하지만 극대값은 영향을 받아 안 받아? 받아. 얼마만큼 더 갔냐 안 갔냐에 따른 영향을 받아. 어? 그래서 그 중에서 나름 큰 거 좀 얘기 좀 하려며. 그래서 t를 넣고 얘가 궁금해서 영을 넣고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시간대에 해줘에 넣고 넣고 알았지? 그래서 최대값 보려니까 뭐 마이너스 루트 이 넣어가지고 보는 수밖에 없, 없었고 맞아?
네.
어 그래가지고 그냥 계산해가지고 최소값 최대값 곱해가지고 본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음. 그래서 미적분을 이렇게 하나 풀어봤어.